제가 어떻게 코로나를 이겨냈고 우리 직원들이 이겨냈고 우리 회사가 어떻게 이겨냈는지, 과연 여기에서 여러분은 어떤 방법을 할 겁니까? 그 다음에 정답은 없다 뭐라도 하세요. 제가 계속 말씀드리면 프레임을 깨면 됩니다. 그 전까지 39년 동안 엄청 힘들게 살았어요. 근데 지금 온 거예요. 여러분도 언젠가 옵니다. 근데 지금 그거를 안 온다고 멈추면 안 되는 거죠. 마케팅 믹스 7P와 이론을 안다고 중요한 게 아니고 그걸 가지고 어떻게 고객들한테 접목을 시켜서 올바르게 우리 센터를 끊게 만들 수 있느냐.
안녕하십니까. 운동의 가치를 비즈니스하는 피트니스 마케터 김복민입니다. 먼저 제 소개를 하면 저는 제 이름을 복자를 브랜딩해서 BOK 주식회사와 BOK 그룹 주식회사 두 개의 법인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약 23년 동안 전국에 300개 이상의 업체를 강의와 컨설팅을 진행을 하고 피트니스 산업 전반에 있는 부동산, 피트니스 기구, 그다음 유통 이런 전체를 피트니스 산업에 필요한 부분들을 산업화해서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트니스 마케팅 연구소를 설립해서 급변하는 시대에 맞는 피트니스 마케팅 방법들을 연구하고 그걸 많은 사람에게 저변으로 널리 알리는 활동을 하고 있으며, 또한 IFGA라는 국제 피트니스 성장협회의 회장으로서 필라테스 지도자 자격증, 그다음 퍼스널 트레이너 지도자 자격증, 그리고 피트니스 CS 전문가 자격증, 마케터 전문가 자격증, 그리고 운영관리 전문가, 그리고 경영관리 전문가까지 피트니스 매니지먼트에 필요한 여러가지 교육과정들을 기획을 하고 그걸 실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피트니스 여기 뒤에 책이 이렇게 있는데 피트니스 결론은 매출이다 라는 책을 편찬을 해서 사전 예약만으로 베스트셀러가 돼서 많은 분들에게 피트니스의 가치를 비즈니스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피트니스 마케터라는 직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피트니스 마케터라는 직업은 피트니스 산업 분야에서 마켓 리서치, 즉 시장 조사를 통해서 정보를 수집을 하고 그걸 분석을 해서 상품을 기획해서 그걸 판촉, 영업, 판매에 이르는 일련의 과정을 전부 다 총괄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마케터라는 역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피트니스업은 크게 세 가지의 업종, 사업의 종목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시설업, 체육시설업이고요. 두 번째는 서비스업, 세 번째는 교육업입니다. 아마 여러분들이 동네에 있는 헬스장이나 다른 피트니스, 필라테스 그런 다양한 운동할 수 있는 공간에 가보셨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중에서 시설이 낡고 트렌디하지 않은 운동기구가 있으면 고객들은, 특히 여러분들은 선택하지 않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아무리 좋은 시설을 갖고 있다고 하더라도 서비스가 부족하면, 불친절하면 여러분은 이용하지 않으실 겁니다. 그리고 서비스가 좋고 시설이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거기에서 운동을 가르치고 계시는 트레이너나 강사나 다른 분들의 가르치는 기술들, 거기에 대한 상품의 퀄리티가 떨어진다고 하면 여러분은 선택을 하지 않을 겁니다. 이런 것처럼 피트니스 마케터는 이런 일련의 과정들을 해서 고객들이 실질적으로 동기부여를 얻고 그걸 가지고 유입을 하고 이런 다양한 형태를 연구하고 실행을 해서 매출로 연결해서 사업화로 만드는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피트니스 마케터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현재 with 코로나 상태에서 어떻게 보면 세상은 코로나 이전과 이후 이렇게 급변하게 세상은 바뀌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많은 정보를 고객들은 얻게 되고 마치 정보의 홍수 속에 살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우리가 일하는 피트니스 센터, 우리가 일하는 조직에서 우리를 선택하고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의 고객들이 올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해주고 그분들이 다시 재등록도 하고 또다시 부가적인 프로그램도 등록하는 이런 일련의 과정하는 마케터가 어떻게 보면 피트니스의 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피트니스에서 전도 유망한 직업으로서 어떻게 보면 생소할 수 있으나 앞으로 어마어마하게 큰 역할을 하게 될 피트니스 마케터라는 직업은 아주 전망 있는 직업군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이 피트니스 마케터로 피트니스 산업에서 취업을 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될 것은 일단 첫 번째로는 운동을 좋아하고 운동을 사랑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운동의 가치를 비즈니스화 만들어서 고객들에게 전달하는 과정에서 내가 좋아하는 일, 내가 사랑하는 일을 전달한다고 한다면 얼마나 잘 전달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보면 외국어 능력, 아니면 운동 관련 자격증 이런 것도 있으면 상당히 좋을 수 있으나 오히려 그보다는 컴퓨터로 해서 분석할 수 있는 활용 능력, 그 다음 프레젠테이션 능력, 그리고 사람한 설득 능력, 이런 능력이 있다면 훨씬 더 현장에서 꽃을 피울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현재 피트니스 마케터라는 직업이 아직은 생소하기도 한 것이 오히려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피트니스에서 마케팅 업무를 현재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매니저나 아니면 FC나 아니면 트레이너나 강사가 직접 하거나 아니면 오히려 최고의 경영자인 대표가 직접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보통 이런 상담을 하거나 관리를 하거나 마케팅하는 직원들의 월급, 특히 FC라는 직업군에 대한 월급이 최소한 250만 원에서 200만 원부터 시작을 해서 최대는 1000만 원 이상을 가지고 가고 있는 직업에 대한 성과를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능력과 여러분의 열정이 더해진다고 하면 억대 연봉도 받을 수 있는 직업이 피트니스의 마케터라는 직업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보면 피트니스 마케터의 직업에 대한 장점이자 단점이 될 수 있고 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열정과 꿈을 가지고 그리고 여러분이 갖고 있는 능력을 충분히 펼친다고 하면 그만큼 아주 좋은 직업군 될 수 있는 거죠. 저는 피트니스 산업에서 브릿지, 즉 다리로 연결되는 것 같은 역할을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고 코로나 여파로 아직 사업이 잘 안 되다 보니 과도한 경쟁 속에 있는 게 피트니스 산업입니다. 근데 우리가 연대하고 조금 더 힘을 합친다면 이 피트니스 산업의 파이가 전체적으로 커져서 훨씬 더 발전된 상황에서 저희가 잘 일할 수 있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 전국에 있는 헬스장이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약 9,900개, 그리고 요가 필라테스가 11,000개, 그리고 그 이외에 다른 서비스업으로 신고된 어떻게 보면 피트니스 스튜디오 같은 곳들이 약 8,000개, 그래서 총 한 3만 개 정도의 피트니스 사업체가 있습니다. 여기에 일하는 직원들이 약 10명 정도가 한 사업체에 일한다고 하더라도 약 30만 명이 일을 하고, 거기에 가족들까지 포함해서 이 산업군이 먹여 살리고 케어를 하는 곳 인원까지 치면 약 120만 정도의 많은 사람이 일하는 역할에서, 저는 어떻게 보면 피트니스 산업을 사랑하는 분들이, 운동을 사랑하는 분들이 일을 하시고 그리고 그 가족들을 부양을 하시는 게 피트니스 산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그분들을 다 연결을 해서 제가 사랑하는 피트니스에 일하는 사랑하는 사람들이 전부 다 행복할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게 제 향후 계획입니다. 여러분, 일단 도전하십시오. 도전을 해야 실패도 경험하고 성공도 경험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도전하지 않으면 성공도 경험하지 못하고 실패도 경험하지 못하는 상태. 취업을 한다는 건 상당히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이때까지 해왔던 걸 사회에서 실질적으로 나의 열정과 꿈들이 얼만큼 성과를 낼 수 있는지 두려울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도전을 한다면 분명히 좋은 성과가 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피트니스 마케터란 직업이 스포츠란 직업 속에 있는 피트니스 산업도 운동에 대한 인식도 점차적으로 좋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그 피트니스 마케터란 직업은 거기에서 가장 꽃이 되어서 가장 훨씬 더 기대되고 훨씬 더 큰 인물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자신의 노력만큼의 성과를 보장받는 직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이라도 여러분 도전하십시오. 도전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저도 함께 여러분과 함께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파이팅! 하시죠.